여름 셋업 끝판왕 리뷰입니다. 푸마, 치트키, 해피델리, 아이미마인 반팔 셋업을 살펴봅니다. 각 브랜드별 특징과 장단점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어반 반팔 반바지 셋업. 편안함은 기본, 캐주얼한 스타일까지 놓치지 않았어요. 지금 25% 할인가 11,900원에 만나보세요. 가성비 최고. 4위입니다. 푸마 매장 정품 남성 우븐 셋업. 시원한 여름을 위한 반팔, 긴바지, 반바지 3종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0% 할인된 35,200원의 푸마의 스타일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 치트키 루셀 썸머 텍스처 카라 데일리 반팔 셋업을 특별 할인가 26,800원에 만나보세요. 23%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시원하고 스타일리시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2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해피델리 스트라이프 셋업. 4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반팔 셔츠와 통바지 팬츠, 넥타이까지 완벽한 조화. 지금 바로 25,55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오늘 당신의 멋진 하루를 책임질 아이미마인 여름 셋업. 링클프리 티셔츠와 밴딩 와이드 팬츠의 완벽 조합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